저도 이 책을 보면서 저희 부모님이 연세가 있으시잖아요. 이제 연세가 있는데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던 부분, 노인 인구라든지 노인 뭐 생활, 건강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책이더라고요. 단순히 엄마랑 지금 뭐 엄마랑 사이좋게 지내는 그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책이라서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싸우는 거 아니고요, 대화하는 중입니다. 이 책을 읽을 때 혹시 포인트가 있을까요? 음.
그, 어, 제가 에피, 저희 엄마와 저와의 이야기 에피소드가 되게 상당히 많은데요. 그 노부모를 모시거나 부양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힘든 일을 이렇게 드러내는 일을 되게 꺼려하시고 힘들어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뉴스를 보면 이렇게 강력 범죄나 뭐 살인이나 뭐 이렇게 되게 안 좋게 뉴스가 나오는데, 어, 뭐 나만 나만 힘든 것 같고 나만 불효자인 것 같고 되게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잖아요. 근데 이제 그것이 어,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모두의 부모님을 부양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 모두의 어, 힘겨움이 있다고 말하고 싶었고, 그 저의 경험을 통해서 어, 어려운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결국 우리는 그래도 이해하고 살아가면서 잘 살아가고 있다, 잘하고 있다 전하고 싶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도 엄마가 구십일 세세요.
아, 네.
구십일 세인데 큰오빠가 부양을 하다가 큰오빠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엄마가 요양원으로 옮겨지게 되었거든요.
음, 음,
궁금하기도 하고 근데 그래도 언니하고 오빠가 자주 들여다보세요.
음,
근데 그 기관에서도 잘해주니까 그나마도 안심이 되는데, 그러니까 그 이 내용 책에서는 보니까 작가님이 여러 가지로 엄마를 대하면서 지금 살펴봤던 것들이 많더라고요.
음,
노령 인구에 대해서도 그렇고 우리 지금 일어나는 세태에 대해서도 많이 반영을 하셨는데 책이 딱 나왔어요.
음,
독자들이 읽었을 거잖아요. 이제 받은 피드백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들려주세요.
저도 어, 엄마와의 관계에서 힘든 부분이 있고 세대 차이도 나고 되게 감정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그 아, 나만 그런 게 아니다. 어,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 또한 위로를 많이 얻었습니다. 네.
음, 저도 그래요. <laughs> 작가님.
<laughs>
가장 옆, 가장 가까이 있는 저도
보셨잖아요.
아, 네.
그래요. <laughs> 눈물 콧물 <laughs> 차고 울고.
아,
공감하지 않으면 사실은 그런 감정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정말 진하게 공감이 되는 책이라 정말, 어, 부모님을 모시고 계신 또는 부모님이 건강하시던 아프시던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다.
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책입니다. 네, 그리고 작가님이 글을 계속 앞으로도 쓰실 거잖아요. 시인으로도 등-, 등단하셨던 거고.
음.
근데 앞으로 작가님이 작가로서의 최종 목표가 있다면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글을 쓰는 것.
음.
시고요. 어, 계속 공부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글 쓰는 사람이 되고 싶고 최종의 목표는 그 책방을 운영하면서 어, 글을 쓰는 할머니 작가가 되고 싶다. 그게 저의 최종 꿈입니다.
어,
음, 네.
저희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놀러 가겠습니다.
<laughs>
네, 놀러 오세요.
첫 번째로 저희가 놀러 가겠습니다.
<laughs> 어, 네. 어, 너무 좋네요.
예, 지금 마지막 지-, 그 질문을 할 차례가 나왔는데요.
음.
이제 바로 전에 질문하고 이어지는 질문이에요. 앞으로 작가님이 작가로서, 엄마로서, 그리고 딸로서 계속해서 에피소드가 나타날 거잖아요. 앞으로의 계획을 듣고 싶습니다.
음, 네. 아, 저는 지금 두 권의 개인 저서와 그 공저와 공저 시집을 여러 권 냈는데요. 어, 이번에는 어, 이 다음 목표는 개인 시집을 내는 게 저의 목표고요. 어, 소설도 관심이 있어서 소설도 공부해서 한번 써, 써보고 싶다. 그래서 그 약간 뭐 소설, 시, 에세이 뭐 이런 거 구분하지 않고 계속 꾸준한 글쓰기로 여러분과 함께 계속 만나는 게 어, 저의 그 계획입니다.
너무 좋네요.
저도요. 예, 좋습니다.
어, 주앤미 우베셀에도 계속 나오겠다는 말씀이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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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laughs>
<laughs> 계속 나올 겁니다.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게 굉장히 행운인 것 같아요.
음, 네.
정말로. 그래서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 많이 들어 좋습니다. 혹시 작가님 이렇게 마지막으로, 마지막이라기보다는, 어, 혹시 더 한마디 더 하시고 싶다, 한마디 더 전하고 싶다라는 게 있으실까요?
음, 음. 네, 제가 그 자이언트 북 컨설팅에서 그 저자 특강을 했었는데요.
음.
그래서 그때 그 말씀 주셨는데 결국엔 우리가 인생에서 궁극적인 목표는 결국에는 사랑이다. 사랑이 없으면 관심 갖는 것도 힘들고 배려도 힘들고 모든 것이 다 힘들잖아요. 그래서 결국 인생은 사랑이니 사랑하고 살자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 작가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laughs> 저도
<laughs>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음.
오늘 임주아 작가님하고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데요. 제가 책을 보면서 많이 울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울고 싶지 않았는데 <clears throat> 눈물이 나와서, 눈물 콧물이 나와서 좀 고생을 했는데, 제가 여기에 사실은 엄마랑 나눈 대화 얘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음.
근데 특히 저한테 필요한 말이 여기에 있어요. 뭐라고 했냐면, 관심은 말이 아닌 행동입니다. 저는 행동을 못했어요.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도 사랑한다라고 표현을 못했고, 아이들에게는 너무 흔하게 나오는 사랑해, 좋아해 라는 게 왜 부모님에게는 그렇게 안 나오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책을 보면서 정-, 너무 죄송하다라는 생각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니까 부모님에게는 받는 게 너무 당연하고 그거를 되돌려줘야 된다는데 그 생각, 생각만 있었지 말이나 행동으로 많이 표현 못한 것 같아서 죄송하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오늘 작가님의 이렇게 책을 읽고서 아, 그냥, 그냥 지금 해야 되는구나.
음.
사랑한다면 지금 사랑한다고 얘기해야 되고 말로 표현하고 행동해야 되는구나. 그걸 더 많이 중요하게 느꼈어요. 그래서 우리 작가님, 작가님이 쓰신 싸우는 거 아니고요, 대화하는 중입니다. 부모님과의 관계뿐이 아니라 우리도 지금은 부모님이 돼서 우리 아이들하고의 관계를 맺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느 위치에 있던 어느 장소에 있던 간에 사랑이 필요하고 사랑을 나누고 싶다, 또 사랑을 이렇게 키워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우리 작가님의 싸우는 거 아니고 대화하는 중입니다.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오늘도 작가님하고 귀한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세 번째 책으로 <laughs> 또 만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앤미 우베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작가님의 좋은 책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